Good morning. Good morning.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제 부활절 예배 잘 들으셨나요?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지난주는 저희가 고난주 한 주간 동안 예수님의 십자가와 또 나의 십자가에 대해서 생각하며 적응하며 나에게는 어떤 수고나 무거운 짐들 모두 다 예수님께 드리는 신성한 기원으로 온전한 자유를 누리며 감사하면서 부활절을 바라보는 한 주를 보냈습니다. 이번 주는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이루신 은혜를 조금 더 깊게 생각하고자, 그리고 그 말씀을 어떻게 적용하고자 한 주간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예수님 하신 말씀 다 이루었다에 대해서 한 주간 동안 나누겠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십자가에서 몇 번 그리고 어떤 말씀을 하셨을까요? 사복음서에는 예수님이 일곱 가지 말씀을 하신 것으로 기록되어 있는데, 전혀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하신 말씀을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면 하, 그냥 감사와 감탄이 저절로 나올 수밖에 없고, 제, 제가 왜 이토록 Just Jesus의 모든 프로그램, 물론 저희 신학이나 저의 삶 자체가 오직 예수인지 조금이나마 이해할 수 있길 바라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하신 말씀, 일곱 가지 말씀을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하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눠 제비 뽑을세. 첫 번째 하신 말씀은 용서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을 의지하고 회개하는 자들만 하나님께 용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 십자가의 보혈 외에는 어떤 것으로도 죄의 용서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고 회개할 때만 용서를 받기 때문에 당연히 오직 예수죠. 두 번째 하신 말씀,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삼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두 번째 하신 말씀은 구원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을 의지하고 회개하고 예수님께 생명을 바치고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자들만 구원을 얻고 천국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어떤 선행이나 고행이나 어떤 행위도 아니고 오직 예수님만 절대적으로 신뢰하고 따르는 자들만 구원을 얻고 구원을 누리다가 천국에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역시 오직 예수입니다.
세 번째 하신 말씀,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 예수께서 자기의 어머니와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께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시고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아멘. 세 번째 하신 말씀은 관계 회복에 대해서 하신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당신의 몸으로 이루신 은혜를 인정하고 예수님을 믿는 자들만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 안에서 한 가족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신 말씀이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 기록되어 있죠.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맞아요. 이미 말씀하신 것을 드디어 십자가에서 보여주시고 실천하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를 믿는 우리 모두는 형제 자매이며 우리 모두는 오직 예수님으로 하나님 안에서 한 가족이 되어서 예수님을 전 세계 팔십억 인구에게 증거하는 특권을 허락받았습니다. 그러므로 당연히 오직 예수죠. 네 번째 말씀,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육 절. 제구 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그리고 마가복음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 삼십사 절 제구 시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를 번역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여기서 하신 말씀은 예수님께서 버림받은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와 저주를 몸소 짊어지시고 올라가시는 바람에 처음으로 거룩하신 재판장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님이 갈라지셨어요. 하나님 아버지와 처음으로 이 갈라지신 그 아픔과 고통이 어찌나 끔찍하고 어찌나 괴로웠으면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면서 예수님이 울부짖으셨어요. 하나님 아버지와 갈라진 아픔이, 이 십자가의 고통, 이 아픔이 십자가의 고통, 손발에 못 박힌 아픔과 고통보다 훨씬 더 심해서 아버지와 갈라진 아픔을 이토록 울부짖으시며 표현하셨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십자가의 고통보다 하나님 아버지와 갈라진 아픔이 더 끔찍하다니 상상이 안 되죠. 아니, 어떻게 십자가 고통보다 더 아플 수가 있을까요? 상상이 안 됩니다. 육신의 고통은요, 잠시라도 조금 있다 하더라도 회복될 수 있겠지만 가슴을 후벼내어도 이거 해결 안 되는 고통이 있다는 거죠. 뭐냐고요? 하나님 아버지와 분리된 아픔이죠. 이런 끔찍한 아픔과 고통 때문에 그냥 예수님은 울부짖으셨어요, 십자가에서. 이토록 우리의 죄 때문에 아버지와 분리된 끔찍한 아픔과 고통을 십자가에서 우리에게 몸소 보여주시며, 예수를 믿지 않는 자들은 물론 교회만 다니는 종교인들은 하나님 아버지와 분리된 삶을 살면서 이토록 버림받을 수밖에 없는 고통 안에 산다는 것을 다시금 강하게 우리에게 선포하십니다. 여러분, 힘드세요? 포기하지 마세요. 예수님만이 우리에게는 산 소망이십니다. 우리의 죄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와 갈라져서 힘든 삶을 살고 있어도 우리가 정직하게 우리의 죄를 인정하고 항복하고 회개하고 예수님께 생명을 바치고 예수님을 따르게 되면 하나님 아버지 다시금 하나가 되는 놀라운 은혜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가능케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네 번째도 역시 오직 예수죠. 다섯 번째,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여기서 말씀하신 것은 예수님의 고통을 말씀하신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하나님 아버지와 갈라진 삶을 살 때는 어떤 고통이 있어도 해결되지 않음을 몸소 보여주시며 다시 오직 예수로 돌아오라 초청하십니다. 분명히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서는 예수님께 영순위를 드리고 오직 예수님만 의지하면 의식주는 기본적으로 공급하신다고 선포하셨는데, 이토록 하나님과 갈라지게 되면 간단한 물 한 잔도 불가능하다는 이런 끔찍하고 냉정한 현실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며 다시 예수님께 돌아오라고 초청하십니다. 그러므로 역시 오직 예수죠. 여섯 번째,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여기서 예수님이 승리하신 것을 말씀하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완성하시고 완승하셨습니다. 즉 완전한 승리를 이루셨습니다. 어떤 완전한 승리인지는 오늘부터 구체적으로 이번 주 나누겠지만 다시 한번 오직 예수밖에 없다는 거죠. 일곱 번째, 마지막으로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육 절. 예수께서 큰 소리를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 숨지시니라. 음, 여기서 하신 말씀은 다시 하나님과 만남, 재회를 얘기하는 거죠. 다시 만남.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몸소 이루심으로 우리의 죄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와 갈라진 우리에게 하나님 아버지와 다시 하나가 되고 연합하는 유일한 길이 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그런데 여기 지금 방금 나눈 말씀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육 절을 상세히 살펴보면 여기 매우 중요한 조건이 있어요. 예수님이 본인의 영혼을 아버지의 손에 부탁하신다고 한국어 성경에는 번역되었는데 원어 헬라어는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께 본인의 영혼을 본인의 자유지로 능동적으로 드렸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버지, 내 영혼 가져가세요. 이것이 아니고 아버지, 내 영혼을 나의 자유지로 하나님 아버지께 드립니다 라고 번역하는 것이 더 정확하죠. <coughs> 죄송합니다. 그냥 교회만 다니는 것이 아니고 피동적이며 소극적인 것도 아니고 능동적이며 적극적으로 예수님 보여주신 대로 나의 생명을 예수님께 바치며 오직 예수님만 절대적으로 신뢰하고 따르고 예수님 안에 거할 때 비로소 하나님 아버지와 하나가 되며 구원을 얻고 구원을 누리다가 천국에 가게 됩니다. 그러므로 역시 일곱 번째도 오직 예수죠. 여러분, 이제 제가 왜 이토록 능동적이며 적극적으로 항복하고 회개하고 예수님께 생명을 바치고 예수님만을 절대적으로 신뢰하고 따르고 예수님 안에 거하며 우리의 모든 수고와 무거운 짐을 예수님께 능동적이며 적극적으로 드리는 신성한 교환으로 자유를 얻고 누리라는 것을 강조하신지 아시겠죠? 왜냐? 예수님이 이렇게 하라고 보여주셨기 때문에. 그러므로 역시 오직 예수. 그리고 이 오직 예수를 영어로 번역하면 Just Jesus. 이것이 우리 채널 이름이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하신 말씀 일곱 가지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첫 번째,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 용서. 두 번째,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삼 절 구원. 세 번째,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 관계 회복. 네 번째, 마가복음 이십칠 장 사십육 절 그리고 마가복음, 아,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육 절 그리고 마가복음 십오 장 삼십사 절 버림받음. 다섯 번째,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 고통. 여섯 번째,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승리. 일곱 번째, 요한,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육 절 재회에 대해서. 여섯 번째 말씀, 다 이루었다. 십자가의 승리. 나의 모든 것을 다 이루신 예수님을 붙잡고 십자가 승리를 누리며 온 세상에 전파해야 되는데, 여러분은 진짜로 이런 믿음으로 사시나요? 즉, 즉 부활의 소망으로 매순간 살고 계십니까? 이것에 대해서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내일부터 차근차근 나눌게요.
한 줄 숙제가 있습니다. 오늘 편을 몇 번 더 시청하시고 주변 분들과 꼭 나눠주세요. 그리고 감사 노트 아시죠? 네. 나를 위해서 죽으신 예수님께 우리가 감사 편지를 쓰면 어떨까요? 네. 써주세요. 짧게라도. 그리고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을 배신하지 않고 끝까지 오직 예수를 살겠다고 결단하시며 이런 고통을 통해서 나에게 구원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계속해서 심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좀 길었습니다. 잠시 기도 따라하게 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무슨 말로 감사와 감격함을 다 표현할까요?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제 다시금 깨달았으니 다시는 예수님 밖에서 서성거리지 않고 끝까지 예수님만 따르고 예수님 안에 거하며 감사하는 제가 되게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나눈 내용 중에서 궁금한 점이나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이번 주 목요일 좋아요 시간 이어서 나눌게요. 함께 커피를 나누며 아버지의 마음을 배우는 우리 들어요 커피타임은 우리 Just Jesus 유튜브에서 방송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들어요 CoffeeTime 함께 하시면서 하나님의 말씀과 마음을 듣고 실천하며 승리하시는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내일 아침 뵐게요. God bless you.
Are the sun, and I'm your sunflower. You are the reason for the colors of my soul. You are the sun, I'm your.